두 사도는 성령님을 받지 못한 사마리아 그리스도인들에게 일일이 안수하며 기도했고, 기도할 때마다 그곳에 있는 그리스도인들에게 성령님께서 임하심을 현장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두 눈으로 똑똑히 보고 깨달을 수 있었습니다. 본문 18절에서 19절의 내용입니다. 시몬이 사도들의 안수로 성령 받는 것을 보고 돈을 들여 이르되 이 권능을 내게도 주어 누구든지 내가 안수하는 사람은 성령을 받게 하여 주소서 하노니. 사도들이 사람들에게 안수할 때마다 성령님께서 임하시는 장면을 목격한 시몬은 그 즉석에서 주머니를 열어 돈을 사도들에게 내밀며 그 희한한 능력을 자기에게도 팔 것을 요청했습니다. 아시다시피 시몬은 본래 마술사였습니다. 마술이란 사람을 교묘하게 속이는 기술입니다. 마술사 중에서도 뛰어난 마술사였던 시몬은 자기 마술에 필요한 기술이나 도구가 있다면 금액 고하를 막론하고 아무리 많은 돈을 지불하고서도 반드시 사들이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성령님께서 임하시는 것을 보는 즉시 그 능력마저도 돈으로 사려고 했던 것입니다. 가장 결정적인 순간에, 가장 중요한 순간에 옛 성품, 옛 습성, 옛 사고방식, 옛 삶의 태도가 아주 자연스럽게 표출된 것이었습니다. 그가 외적으로는 세례받은 그리스도인이었지만 내적으로는 그는 여전히 마술사의 심성을 그대로 지니고 있는 사람이었던 것입니다. 이 시몬의 모습은 파라오의 초청을 받고서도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가나안의 구닥다리 세간들이 아까워서 몽땅 들고 가는 야곱을 연상케 해줍니다. 아니, 이 시몬의 모습이야말로 세례받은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면서도 결정적인 순간일 때마다 옛 삶을 고스란히 되풀이하는 우리 자신들의 모습이기도 합니다. 바로 그와 같은 시몬에 대한 베드로의 질책 내용을 본문 20절에서 21절이 밝혀줍니다. 베드로가 이르되 네가 하나님의 선물을 돈 주고 살 줄로 생각하였으니 네 은과 함께 네가 망할지어다. 하나님 앞에서 네 마음이 바르지 못하니 이 도에는 네가 관계도 없고 분깃될 것도 없느니라. 헬라어 원문에는 네 은과 함께 네가 망할 것이다 라는 말이 제일 앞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2000년 전 이스라엘에서는 은의 가치가 금과 거의 대등했고 은의 구매력이 워낙 높았기 때문에 당시 유태사회에서 은이란 말은 돈과 동의어로 사용되었습니다. 따라서 베드로가 네 은과 함께 네가 망할 것이다라고 말한 것은 내 돈과 함께 내가 망할 것이라는 의미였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세례받고 하나님을 믿는다면서도 하나님보다 돈의 힘을 더 신뢰해서 성령님의 임재마저도 돈으로 사려고 할 정도로 매사를 돈만 가지면 다 해결할 수 있다고 생각하며 살아가는 그 시몬이 그런 마음으로 어떻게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맺을 수 있으며 그 상태에서 하나님 나라의 어떤 분깃을 얻을 수 있겠습니까? 자기 죽음 이후를 책임져 줄 수 없는 돈의 힘만 믿다가 바로 그 돈 때문에 공동묘지에서 영원히 망하지 않겠습니까? 세례교인임에도 불구하고 이처럼 옛 삶을 답습한 시몬에 대한 베드로의 질책은 실은 옛 삶을 날마다 되풀이하고 있는 우리 자신을 향한 주님의 질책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베드로는 시몬을 질책하기만 하지 않았습니다.
그 시몬에 대한 베드로의 사랑의 권면에 귀를 기울여 보십시다. 본문 22절에서 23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너의 이 악함을 회개하고 주께 기도하라. 혹 마음에 품은 것을 사하여 주시리라. 내가 보니 너는 악독이 가득하며 불의에 매인 바 되었도다. 베드로는 그 마음이 여전히 악독과 불의로 가득 차 있는 시몬에게 회개하고 주께 기도할 것을 권면했습니다. 여기에서 우리말 혹이라고 번역되어 있는 헬라어 AR는 바로 그 앞에 선행된 조건절을 강조하는 표현입니다. 따라서 내가 회개하고 주님께 기도하면 혹 주님께서 사해 주실지도 모르겠다는 모호한 말이 아니라 내가 회개하고 주님께 기도하기만 하면 주님께서 반드시 용서해 주실 것이란 의미였습니다. 우리가 주님 앞에서 과오를 범했을 때 그 과오를 과오로 깨닫고 회개하며 주님께 기도할 때 주님께서 그 모든 허물을 용서해 주신다는 것은 너무나도 우리가 익히 알기에 조금 더 새삼스러울 것이 없습니다. 중요한 것은 베드로가 시몬에게 주님께 기도하라고 권면할 때 사용한 단어입니다. 일반적으로 기도한다는 의미의 헬라어 동사는 프로스큐코마이입니다. 그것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기도한다라고 말할 때의 기도, 그것을 의미하는 단어입니다. 그런데 베드로는 시몬에게 주님께 기도하라고 말을 할 때에 프로슈코마이라는 단어를 쓰지 않았습니다. 베드로는 시몬에게 데오마이라는 단어를 사용했는데 그 동사는 묶다, 붙들어 매다, 동여 매다는 의미를 지닌 헬라어 동사 데오의 변형입니다. 따라서 베드로가 시몬에게 주님께 기도하라고 한 말은 기도를 통하여 내 자신을 주님께 묶어라.
기도를 통하여 너의 마음을 예수 그리스도에게 동여매라는 의미였습니다. 이것은 베드로가 임의로 사용했거나 베드로가 지어낸 용어가 아니었습니다. 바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가르쳐 주신 주님의 말씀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누가복음 21장에서 사랑하는 제자들에게 미구에 닥칠 큰 환난에 대해서 이야기하셨습니다. 그리고 누가복음 21장 36절을 통해서 이렇게 결론을 맺으셨습니다. 이러므로 너희는 장차 올 이 모든 일을 능히 피하고 인자 앞에 서도록 항상 기도하며 깨어 있으라. 예수님께서는 어떤 환난이 닥쳐와도 어떤 상황 속에서도 주님 앞에 떳떳하게 설 수 있는 제자들이 될 수 있게끔 제자들에게 항상 기도할 것을 명하셨습니다. 그때 주님께서 사용하신 단어가 데오마이입니다. 즉 주님께서는 사랑하는 제자들에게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 어떤 상황 속에서도 그리스도인답게 자기 자신을 지킬 수 있는 유일한 길은 주님께 자기 자신을 동여매는 것, 주님의 말씀에 자신을 붙들어 매는 것임을 가르쳐 주신 것입니다. 제자들이 자신들을 주님께 동여맨다면 주님께서 그들을 붙들어 주시고 책임져 주실 것이기 때문이었습니다. 사람들은 기도를 자신의 소원이나 바람을 하나님께 아뢰고 간구하는 것으로 생각합니다. 물론 그것 역시 아름다운 기도입니다. 그러나 많은 사람들이 기도를 단지 그런 의미만으로 그릇 인식하고 살아가기에 일평생 기도하면서도 그의 삶이 새로워지지는 않습니다. 평생토록 자기 소원만 간구하는 기도를 통하여 어떻게 우리의 생각과 삶이 거룩하게 변화될 수 있겠습니까? 주님께서 우리에게 기도하라고 명령하실 때 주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기도가 어찌 우리가 일평생 소원만 아뢰는 기도이겠습니까? 기도는 데오마이, 우리 자신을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에 동여 매는 시간입니다. 기도는 주님의 깊은 호흡으로 호흡하고 주님의 말씀으로 나를 관찰하고 주님의 눈으로 세상을 바라보고 주님의 마음으로 시대를 읽는 새로운 존재적 시간입니다. 기도는 주님의 말씀에 힘입어 자기 정립과 자기 확장을 꾀하는 자기 성숙의 과정입니다. 그런 기도가 거듭될 때 우리는 옛 삶에서 벗어나 우리의 삶은 아름다운 진리의 열매를 맺게 됩니다. 주님께 동여 매어진 그의 삶을 통해 주님의 진, 선, 미가 드러날 것이기 때문입니다. 바로 이것이 베드로가 마술사 시몬에게 데오마이, 주님께 기도하라고 권면한 이유였습니다. 그러나 시몬의 반응을 본문 24절이 이렇게 밝혀줍니다. 시몬이 대답하여 이르되 나를 위하여 주께 기도하여 말한 것이 하나도 내게 임하지 않게 하소서 하니라. 시몬은 자신이 기도하려 하지 않고 사도들에게 당신들이 나를 위해 데오마이 해달라고 부탁했습니다. 자신을 위해 사도들인 당신들이 당신 자신들을 주님께 붙들어 매어 달라는 것입니다. 사도가 자신을 위해서 기도해 준다는 것은 참으로 은혜로운 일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사도가 아무리 기도한다고 해도 시몬의 마음이 절로 주님께 동여 매어지는 것은 결코 아닙니다. 단 한 사람의 마부가 20마리의 말도 물가로 얼마든지 쉽게 몰고 갈 수는 있지만, 그러나 그 가운데 단 한 마리에게도 억지로 물을 마시게 할 수는 없습니다. 사도들이 시몬에게 버려야 할 옛 삶을 버리기 위해서는 주님께 자신을 동여매어야 한다는 사실을 일깨워 줄 수는 있지만 그 실천 여부는 철저하게 시몬 개인 소관이었습니다. 만약에 시몬이 베드로의 권면을 쫓아서 주님께, 주님의 말씀에 자신의 마음을 동여매는 기도의 삶을 시작했다면 그 이후 그의 삶은 참으로 향기로웠을 것이요, 성령님의 임재마저도 돈으로 사려고 했던 그의 성품마저도 그리스도 안에서 합력하여 아름다운 선으로 귀결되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 시몬에 대해서 성경은 더 이상 언급하지 않습니다. 어쩌면 그에 대하여 더 언급할 가치조차 없기 때문인지 모르겠습니다. 오늘은 7월 1일입니다. 오늘로 우리는 2007년의 딱 중간 지점에 서게 되었습니다. 정확하게 2007년의 반이 지나갔고 정확하게 2007년의 반이 남았습니다. 이 중간 지점에서 지난 6개월을 되돌아보면 어떻습니까? 거창한 결심으로 2007년 1월 1일을 시작하긴 했는데 지난 6개월 동안도 우리의 삶 속에서 변한 것이라곤 아무것도 없는 것은 아닙니까? 평소에는 그리스도인답게 살지만 결정적인 순간에는, 가장 중요한 순간에는 옛 삶을 고스란히 답습하고 있는 것은 아닙니까? 만약 그렇다면 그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지난 6개월 동안 기도하긴 했지만 단지 우리의 소원과 바람만을 되풀이했기 때문이 아니겠습니까? 기도하면서 우리의 중심을 주님께, 주님의 그 길, 주님의 그 말씀, 주님의 그 생명에 동여 매지는 않았기 때문이 아니겠습니까?
우리의 마음을 십자가에 못 박아 동여매지 않고서 어떻게 우리가 옛 삶의 굴레로부터 자유할 수가 있겠습니까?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비록 지난 6개월 동안 마술사 시몬처럼 살았다 할지라도 다가올 6개월마저 그렇게 살 수는 없지 않겠습니까? 야곱처럼 옛 삶의 짐을 고스란히 짊어지고 새로운 6개월을 맞을 수는 없지 않겠습니까? 우리 모두 데오마이 기도를 통해 우리의 중심을 주님께, 주님의 말씀에 동여매십시다.